뭐? 그게 사실인가? 네, 럽제 친구 녀석이 기본 이렇게 다 찾아냈습니다. 하, 럽제 친구들 제법인데 하지만 걱정하지 마라. 다음 단계 게임 이제 이어질 테니 기대도 좋을 거야. 가자. 저기 바세디아님, 이 기본 어떡할 거예요? 그냥 기본만 걸 버려라. 네, 가자. 드디어 찾아냈구만, 럽잔 친구들.
이복스 바세지죠.
자, 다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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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단계 게임 이어질 테니 기억해둬라. 다음 단계 게임을 이어질 테니 그런 줄 알아라.
바세지죠.
다음은 어떤 게임일까?
모르겠어.
자, 다음 단계 게임은 다음 게임은 이거다. 어? 왜 럽죠?
얘들아, 저기 좀 봐.
가보자. 어. 이 네 개의 문을 찾은 네 개의 문을 자주 찾아내고 그리고 숫자를 적힌 종이를 찾기 게임이다. 이 네 개의 문을 골라서 나가야 돼. 이 만약에 일 번부터 사 번까지 이 문을 들어가면 일 번부터 삼 번까지 이 숫자 종이를 찾을 테니 이대도 좋을 거야. 그러니 다시 한번 말해도 일 번부터 사 번 문이 있어. 이 중에 종이를 적힌 숫자가 있을 테니 반드시 일 번부터 사 번까지 이 문을 들어가라. 그럼 게임은 드디어 시작한다. 이제 나머지 드디어 제한 시간을 알려줄 테니 그런 줄 알아라.
이 네 개의 문을 숫자 적힌 종이를 찾으려고?
이도 혹시 모르니까 일 번부터 사 번까지 이 문을 한번 들어가 보자.
알았어.